빌사남 건설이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서울시가 소형 건축물에 대한 용적률을 완화한다는 소식인데요. 지난 10일 서울시 도시공간본부는 소규모 건축물 법적 상한 용적률 완화를 골자로 한 도시계획조례를 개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의 내용으로는 다세대, 다가구주택, 연립빌라부터 꼬마빌딩 등 모든 건축 인허가 대상을 바탕으로 제2, 3종 일반 주거지역 내 소규모 건축물들에 대해 법적 상한 용적률을 3년간 한시적으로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2종 주거지역은 기존 200%에서 250%로 향상, 3종 주거지역은 기존 250%에서 300%로 향상되어 큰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혜택을 누리기 위해 이미 많은 건축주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계신데요. 모 온라인 카페 회원들은
건축 인허가 완료 상황인데 설계 변경을 진행해야 하나?
건축사무소에 얼른 연락을 취해 물어봐야겠어요.
등 정책 시행에 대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설계도 물론 중요하지만 설계 도면대로 시공해줄 시공사도 미리 알아보면 좋겠죠. 아무래도 이번 정책이 서울시에 해당되는 정책이다 보니 실제로 공사가 진행되는 환경은 건물들이 밀집된 도심지인데다가 작업 환경이 다소 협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도심지 공사, 과연 아무런 시공사에 맡겨도 되는 걸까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공사를 얼마나 잘하느냐겠죠. 도심지 공사는 일반 공사와 다르게 건물들이 밀집되어 있는 만큼 복잡한 변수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건축법규 인허가, 인접 건축물 조사 및 지하시설 보호 등 조사와 신고, 허가 과정이 동반되며 능숙한 업체는 이 과정에서 길게는 수개월의 공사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죠. 이외에도 소음과 진동, 분진 발생을 최소화하고 공사 진행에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주변 민원을 매끄럽게 처리하는 것도 도심지 공사를 진행하는 건설사의 역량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일방통행 도로가 많고 건물과 건물 사이가 좁은 현장은 장비와 자재 반입 과정부터 까다롭기 때문에 공정 순서, 동선 계획, 자재 적치 등 노하우가 필요로 합니다. 저희 빌사남 건설처럼 말이죠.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서울시의 소규모 건축물 법적 상한 용적률 완화와 도심지공사 시공사 선정의 중요성, 이번 정책을 통해 신축을 진행한다면 내 대지에 더욱 넓은 건물을, 리모델링을 진행한다면 꽉 찬 용적률 때문에 아쉬웠던 면적을 증축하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빌사남 건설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